자, 이 중국이란 나라가 예전에 그 이란이나 북한이나 저기 뭐냐 이런 나라들하고는 좀 틀려. 이게 경제력도 크고 인구도 많고 하기 때문에. 자, 이게 좀 미국이라는 나라가 치사한 게 뭐냐면 미국이 나중에 그 나라를 나라를 도산을 시켜요. 그럼 금융으로 도산을 시켜. 간단해. 어떻게 도산을 시키냐? 그 나라의 화폐를 갖다가 어떻게 시금시금 사들여. 그리고 어떻게 하냐? 이 나라가 경제가 좀 취약할 때가 있어. 그 나라가. 그때까지 기다려. 이걸 모았다가. 그리고 어떻게 돼요? 일시에 그 나라 화폐를 갖다가 환율시장에다 퍼부어버려. 여기서 많이 이거 저기 들은 것 같죠? 우리 IMF 때 한번 그거 당한 거 아니에요. 월가 애들이 그 공격 들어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월가 애들이 원래 이게 사냥을 해요. 한 국가나 그 회사뿐만 아니라 한 국가를 상대로 해가지고 통째로 사냥을 들어가. 그때 사냥을 당한 게 우리나라 때는 IMF. 보통 이 아시아에 있는 국가들이 한 번씩 이거를 당해. 이게 미국이 사는 방법이에요. 옛날 미국의 생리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자, 미국이 대무역 적자 국가예요. 야, 뭔가 이게 이 물건과 이 물건이 어떻게 바꿔가는 게 무역이야. 근데 무역이 뭐냐? 미국으로 물건은 다 들어가는데 미국에서 나온 물건이 없어요. 뭐가 들어왔어요? 없네. 종이 쪼가리만 나온 거야. 미국이 소비의 국가라고 그래. 자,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 이게 겁나 심각한 거야, 이게. <laughs> 이게 사실. 그러니까 무역은 등가 교환의 법칙이야. 비슷한 가치가 있는 게 서로 맞교환이 되는 거지, 일방적으로 한쪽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불균형이 일어나서 한쪽은 어떻게 빚쟁이가 되고 한쪽은 어떻게 해요? 부유해져요. 그 미국은 빚쟁이가 되겠네요. 빚쟁이가 돼야 하는데 그 빚쟁이가 안 되게 해서 미국이 어떻게 몸부림을 쳐요. 뭘로? 금융으로. 자, 달러가 넘어갔잖아. 자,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스마트폰이나 뭐 이게 자동차 같은 게 이게 미국으로 넘어왔어. 미국에서는 우리한테 뭐가 넘어왔어요? 달러 뭉치돈이 넘어왔어.
그 미국 애들은 어떻게 되냐? 더 저기 수입을 공짜로 하려면 어떠면 이 달러 뭉칫돈을 뺏어와야 돼. 자기네한테 이게 수출을 많이 한다, 국가로부터. 특히 대미 무역 적자를 많이 일으키는 국가로부터 어떻게 해요? 달러를 뺏어와야 돼. 자기네 화폐 달러를 뺏어와야 돼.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환율시장도 문제가 돼. 이것도 작전이에요. 자, 이때까지 미국이 망하지 않고 버틴 그 생리 원리가 뭐냐, 이거야. 내가 못하게 하려고 이제 강의를 해요. 그래서 미국 지금 저기 재정이나 이런 거 갖다가 사회적인 좀 개혁을 해야 돼요. 그 나라 문제가 많아. 그러면 어떻게 뺏어와요? 금융으로 뺏어와요. 일단 얘네들이 한 3단계 작업으로 해서 뺏어와. 이제 레버리지도 쓰고 일단 환율에서 어떻게 수익을 봐요. 환율에서 수익을 보려면 그쪽에서 우리 달러를 뺏어올 때 어떻게 돼요? 그쪽 우리나라 원화값이 똑같이 돼요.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에서 달러를 뺏어가려면 우리나라 원화값을 똑같으로 만들어요. 자, 그럼 간단해요. 환율 시장에서 어떻게 해요? 원화값을 일시에 딱 퍼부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똑같이 돼요, 원화가. 미국이 주장하는, 미국도 알고, 그 정부도 알고 있어. 근데 거의 저기 월가 애들이 다 그걸 해요. 다. 그럼 환율 시장이 이게 뒤집어지면 주가 같은 게 다 이게 급락해요. 흔들어대, 그 주가를. 그럼 주가에서 어떻게 돼요? 싸게 살 수가 있어요. 달러 가격은 비싸게 해가지고 헐값에 대한민국 주식을 살 수가 있어요. 나중에 이제 저기 경제 상황이 정상화되면 어떻게 돼요? 원화값은 올라가고 주식도 올라가겠죠. 그럼 그때 이걸 빼내. 그럼 그때 그걸 달러로 바꿔서 가져와요. 그렇게 달러를 갖다가 미국으로 다시 가져와요. 이게 정책적으로 그거 원래 해, 얘네들이. 그렇지 않으면 미국 경제가 무너져. 잠깐만, 이거 끌까?